안녕하세요, 신채널입니다. 오늘은 컴퓨터에 들어가는 주요 부품 중에 하나인 파워 서플라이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고 직접 설치하는 영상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파워 서플라이는 기본적으로 사람과 비교하자면 심장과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220V를 컴퓨터 안에 사용할 수 있는 여러가지 그런 12V나 5V 같은 여러가지 그런 전력들로 바꿔주는 일종의 변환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평소에는 컴퓨터 안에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보실 일은 잘 없습니다. 보통 이제 컴퓨터 케이스를 보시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파워를 기존에 쓰던 게 한 5년 넘어서 용량이 적어서 그런지 자꾸 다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새 제품을 한번 구매하게 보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을 제가 구매하게 된 거는 제품 자체가 이렇게 가격대 성능비가 괜찮다, 그리고 퀄리티도 괜찮고 무상 AS도 6년 정도 돼서 이런 부분이 괜찮아 보여서 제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파워 서플라이 그리고 이제 설명서 같은 부속품들이 들어있고요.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나사도 들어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전기를 꼽는 부분이고요. 235V, 그러니까 220V 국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쪽에는 냉각 팬이 있어서 뜨겁게 이제 달아오른 열을 밖으로 빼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컴퓨터 안쪽에 하드디스크나 이제 본체 메인보드 그런 곳에 연결되는 선들입니다. 이게 한 단계 더 이제 고급으로 올라가면 요 선을 하나하나 이제 빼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이제 일반적인 파워 서플라이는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선이 연결되어 있어서 요 선은 나중에 컴퓨터 안에서 이제 정리를 하면서 진행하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기존에 사용하던 파워 서플라이인데요. 이거를 먼저 해체하는 작업을 먼저 진행을 해야 됩니다. 먼저 해체하기 전에 이 파워가 지금 컴퓨터 안에 이제 연결되어 있는 이런 부속들을 먼저 분리를 해야 돼요. 일단 첫 번째로는 메인보드에 들어있는 거를 빼고, 그러니까 이제 파워랑 연결되어 있는 기존의 모든 선들은 먼저 빼고 작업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런 하드디스크라든지 기존의 이제 선들을 모두 제거해 줍니다. 그러면 나사도 이렇게 다 돌려서 분리를 하고요.
보통 뒷면에 있는 4개의 나사를 풀게 되면 이렇게 파워가 움직이게 됩니다. 네, 벌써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이게 오래 쓰다 보니까 먼지가 많이 쌓였네요. 보통 이제 컴퓨터에 파워를 장착할 때는 이게 컴퓨터 케이스마다 다르지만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정리할 수 있는 이런 일종의 이런 파여 있는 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보통 이렇게 앞쪽에 다 하면 지저분하기 때문에 뒤쪽에 빼서 조립을 하는 경우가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밖으로 빼져 있기 때문에 이 선을 이제 좀 이따 빼서 이제 다시 선을 정리할 예정에 있습니다. 자, 현재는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파워를 모두 제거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다시 이 새 파워를 장착을 해야 되는데요. 파워는 최근에 대부분의 컴퓨터들은 파워가 하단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바깥에서 바로 이제 이 찬바람이 들어와서 밖으로 빠져나와서 컴퓨터 안쪽에 있는 이제 그런 열기에는 영향을 안 미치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파워를 장착할 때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선정리입니다. 물론 이제 이 파워를 그냥 대충 장착해도 뭐 기능상으로는 뭐 큰 이상은 없겠지만 컴퓨터 안쪽에 선이 굉장히 지저분해지고 뭐 공기 흐름에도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굵은 선들은 어떻게 배치할지를 미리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일단은 요거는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전원선 중에 가장 굵고 마치 뱀 같은 이런 가장 큰 선이고요. 이 선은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가서 저는 이쪽에 배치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선을 배치를 가장 먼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또 이제 전원선이 또 있습니다. 이게 이제 4개랑 2개짜리인데 이게 이제 이 상단에 들어갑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것도 뒤쪽에 넣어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방식으로 하고, 나머지 선들도 들어가는 방향은 같은데 그건 이제 뒤쪽에 대충 좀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파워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전용 장착 공간이 있고요. 이 파워는 기본적으로 이제 뒷면에 케이스에 이제 고정할 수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방향에 이제 나사를 조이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파워 장착을 시작은 이제 한 5% 정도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이제 남은 95%는 이 선들을 어떻게 잘 연결하고 정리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 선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이 선들을 다 쓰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요즘 나오는 뭐 10만원 정도 넘는 그런 고급 파워들은 그러니까 사용하는 선만 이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장착이 돼 있는데, 이거는 그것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공간으로 이거를 빼보겠습니다. 자, 이 뱀같이 생긴 큰 선은 이곳으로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메인보드 뒷면으로 선을 빼서 하는 게 가장 심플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올 거고, 지금 제가 아직 이거를 장착하지 않는 이유는 장착해야 될 큰 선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메인보드 쪽에 이제 더 이거보다는 작지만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큰 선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을 넘길 건데요. 아, 이 선이 아니라 딴 선이네. 보시면 네, 이렇게 8개에다가 2개짜리 요겁니다. 제가 방금 넘기려고 했던 거는 그래픽카드 선이네. 그래서 이거를 뒤로 이렇게 쭉쭉 넘겨줍니다. 자, 잘 넘어갔죠? 그래서 그 선을 저는 뒷면으로 다시 넘겨서 네, 이렇게 장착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큰 놈 두 개는 넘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선들은 이제 어디 쓰이는 선들이냐면은 하드디스크 쪽에 주로 쓰이는 그런 선들이고, 일부는 케이스에 들어가는 쿨러에도 쓰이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선들이 이제 그 하드에 들어가는 핀 4개짜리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케이블이고요. 요거는 굉장히 오래된 규격입니다. 예전부터 사용하던 규격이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다 보면 좀 이렇게 좀 특이한 규격이 있는데, 요건 요즘 거의 쓰이진 않는데 옛날에 이제 디스켓 드라이브 쓰던 규격인데 아직까지 이렇게 존재는 하나씩은 남아 있습니다. 요것들은 이제 같이 이제 뒤로 넘겨서 이제 앞쪽으로 옆쪽으로 좀 빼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하드인데, 사실 이렇게 하드를 이렇게 많이 <laughs> 장착할 컴퓨터는 많이 없겠죠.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수요는 다양하니까 이렇게 선은 많이 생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그래픽카드 케이블입니다. 그래픽카드를 컴퓨터 따라서는 두 개도 장착하는 컴퓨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요것도 뒤쪽으로 뺐다가 장착을 할 겁니다. 자, 이제 파워를 장착까지 했고 메인보드에 연결하는 두 종류의 파워는 장착을 마쳤습니다. 자, 아까는 제가 5% 정도 진행됐다고 했는데 이제는 한 30% 정도 진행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 상단, 여기 있는 상단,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가장 큰 이 뱀 구렁이 같은 케이블 두 가지를 이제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경우는 이제 파워를 교체할 때 메인보드를 안 건드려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위쪽에 있는 공간이 너무 케이스가 좁아서 이 메인보드까지 살짝 풀어서 이거 살짝 들었다가 다시 장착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경우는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요. 그리고 이 파워를 제가 교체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는 생각을 해봤는데, 이 파워를 왜 교체하는지에 대한 이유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파워는 기본적으로 제가 아까 사람으로 따지면 심장 같은 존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이 다운되는 증상이 있어요. 이제 갑자기 재부팅 된다거나 꺼지거나 그런 증상이 있는데, 그런 증상들은 제가 겪은 바로는 두 가지 정도 있어요. 하나는 파워, 그리고 이 메인보드인데, 어떻게 보면 증상은 비슷해요. 근데 제가 겪어본 증상을 좀 비교해보면, 파워는 이 컴퓨터가 좀 힘을 좀 많이 받는 때, 예를 들어서 어떤 작업을 한다거나 게임을 할 때 잘 뻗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컴퓨터가 순간적으로 이제 그런 전력을 많이 땡겼을 때 잘 뻗는다. 그러면 저는 파워라고 많이 보고요. 반면에 수시로 그냥 갑자기 쓰다가 갑자기 이제 큰 게 한 것도 없는데 갑자기 컴퓨터가 뻗는다. 그러면 저는 메인보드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그거는 이제 참고 사항이고 100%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근데 보통 저는 그런 경우에는 파워를 의심하고, 파워가 보통은 제가 봤을 때는 한 5년 정도 되면 원래 이 파워가 용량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600짜리인데 전에 쓰던 거 500짜리인데 그 500짜리가 쓰다 보면 점점 효율이 떨어진다 그래요. 그러니까 500이 아니라 400, 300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데, 이제 컴퓨터가 그 이상으로 컴퓨터 이제 전력을 사용하면 뻗는 거죠. 그래서 이 파워는 어떻게 보면 이제 수명 있는 전기 제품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두 개의 케이블은 끝났고 나머지 케이블들은 어떻게 하냐? 과감하게 선 정리를 하면 됩니다. 그냥 일명 쑤셔 넣기라고 하는데요. 이제 여기 있는 공간들로 이제 이 케이블들을 다 뒤로 빼야 됩니다. 물론 이제 앞으로 해도 기능상에 큰 문제는 없는데 보기도 안 좋고 공기도 안 통하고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전기선들을 다 뒤로. 자, 이제 뭐라 놨죠 벌써? 하고 나머지 선들도 다 뒤로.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남은 거는 그래픽 카드인데 그래픽 카드도 일단 뒤로 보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컴퓨터 안쪽에서 보는 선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물론 이제 저보다 훨씬 정리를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이 정도면 만족을 하는 편입니다. 이제 그 이후에는 간단합니다. 이제 컴퓨터별로 이제 하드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니까 이제 이 뒤쪽으로 뺀 선을 활용해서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는 이제 하드디스크에 이렇게 이제 전기선을 이제 장착을 하면 되죠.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파워는 이제 기본적으로 설치는 끝났다고 보셔도 됩니다.